삼림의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세요. 삼림 생태계는 지구상에서 가장 다양하고 복잡한 생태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생태계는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기후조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류와 모든 생명체의 삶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삼림에 살고 있는 다양한 생명체는 서식지 제공, 생태적 상호작용 및 생태계 기능을 수행하는 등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의료, 식물학, 재규어 및 코끼리 등의 외래종의 잠재적 침입에 대한 저항성을 향상시킵니다. 삼림에서 살아가는 생명체들은 서로 의존하고 있으며 그들의 상호작용은 삼림 전체의 건강함을 결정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영양요소 순환, 수거, 오염 예방 등의 생태계 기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삼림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보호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